오늘은 카레 우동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강을 하니까 유튜브를 할 시간이 없어졌어요. 요리 영상을 찍기보다는 그냥 빨리 먹고 과제랑 수업을 하느라 바쁘네요. 그래도 최대한 짬짬이 해보려고 합니다. 물 팔백 밀리리터에 닭뼈를 넣고 끓여서 닭육수를 만들었습니다. 채소는 양파만 사용했어요. 양파 두 개를 얇게 채 썰어줍니다. 버터 세 조각을 넣고 약불에 녹여줍니다. 버터가 어느 정도 녹았으면 썰어뒀던 양파를 넣고 약불에 오랫동안 볶아줍니다. 한 사십 분 정도 볶으면 이렇게 갈색이 돼요. 여기에 닭육수를 넣고 핸드블렌더로 곱게 갈아줍니다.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뭔가 카레 우동은 되게 부드러운 카레가 어울릴 것 같아서 갈았습니다. 그리고 냄비에 다진 소고기 삼백 그램을 볶아줍니다. 양파 볶을 때도 버터를 넣고 소고기에서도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또 버터나 기름을 넣으면 너무 느끼할 것 같아서 없이 볶았어요. 이렇게 다 볶아졌으면 갈아놓은 육수를 넣어줍니다. 이제 카레만 넣어주면 되는데 저는 이 골든커리를 썼어요. 고체형 카레인데 다 합쳐서 백십 그램 넣었어요. 이제 카레가 잘 녹도록 저어주면 끝이에요. 우동면에 카레를 부어줍니다. 저녁에 소식하기로 했는데 이 카레 때문에 실패했어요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진 파는 꼭 넣어주세요.